아, 그리고 아, 제 의상 좀 자세히 보여달라고요? 아, 네, 오늘은 그 예쁜 블라우스를 입어봤거든요. 약간 그 형광빛이 있는 연두색과 형광빛이 섞인 그런 컬러인데 예쁜 블라우스를 이렇게 앞에 살짝 묶어서 밑에 매듭을 살짝 묶어서 연출을 해봤어요. 그래서 그 잘록한 허리를 조금 강조해주고 밑에는 정장 바지를 입어서 정장 바지지만 그 슬림한 라인으로 나왔거든요. 그래서 요즘 몸매가 부각이 되는 스타일인데 이렇게 지금 정장 바지잖아요. 그래서 정장 바지가 좀 이렇게 길고 잘 나왔어요. 이쁘고. 그래서 이렇게 입어주면 굉장히 이쁘거든요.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마스크도 지금 핑크색이기 때문에 되게 잘 어울려요. 스타일리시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<laughs> 정장 바지, 자, <laughs> 이렇게 정장 바지지만 이게 몸매가 부각이 되는 그런 라인으로 이렇게 좀 붙는 타입으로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그 패션, 그런 패션, 패셔니스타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같이 이렇게 해주면 이쁘더라고요. 지금 저도 이렇게 코디를 이렇게 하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어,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리고 제 핑크 마스크랑 정장 바지가 또 핑크색이잖아요. 그래서 잘 어울려가지고 어, 저도 <laughs> 만족했어요. <laughs> 자, 이렇게 고객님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집에 가셔가지고 또 입어보시면 뭔가 그렇게 과하게 멋낸 것 같지 않은데 정장 바지와 블라우스잖아요. 포인트는 이제 뭐 이거는 <laughs> 오늘 컨셉에 맞춘 거고 앞에 살짝 묶어준 정도밖에 없는데 이게 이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입으시면 된다는 거. 자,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Goodbye everyone.